이 원어로 쓰여진 헬라어 성경을 살펴보면 담력이라고 번역이 되어져 있는 부분에 사용이 되어진 헬라어는 팔레시아라는 단어예요. 자유 그리고 솔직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 19절의 말씀을 살펴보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지금 성경은 그곳에 들어가기 위해서 담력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만나러 가는데 왜 담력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할까요? 하나님 앞에 서면 우리들의 부족함과 연약함과 더러움과 죄악이 너무나도 잘 드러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이야기할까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숨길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어쩔 수 없이 솔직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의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간다는 뜻이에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거짓말로 포장하는 것이 아니라 부족하지만 용기를 내어서 담력을 가지고 나아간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자유함으로 담력을 가지는 것은 하나님과 나 사이를 가로막는 것들로부터의 자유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또 하나 깊이 생각해 볼 것은 우리가 가지고 싶다고 해서 가질 수 있는 담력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가질 수 없는 것이지만 예수님을 통해서 가질 수 있게 된 겁니다. 우리 비슷한 이야기 많이 들었지요. 하나님 안에서 내가 할 수 없던 것을 할 수 있게 된 것, 은혜입니다. 나의 성실함과 나의 공부 잘함과 나의 착함과 나의 잘생김과 나의 돈 많음과 자유로움을 통해서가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힘입어서입니다. 예수님의 그 희생을 통해서예요. 내가 부족하고 내가 잘생기지 못하고 내가 예쁘지 못해도 내가 공부를 잘하지 못해도 내가 죄가 많아도 내가 더러워도 슬퍼도 아파도 좌절해도 예수님의 그 십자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는 우리들을 하나님이 계신 그곳 거룩한 곳으로 인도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나아갈 자격도 없고 능력도 없는 우리들에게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가 그곳으로 갈 수 있게끔 우리들을 변화시켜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십자가를 통해 주어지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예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그 예수님 앞에 예배함으로 나아가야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께로 갈 수 있도록 우리를 새롭게 변화시켜 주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용기를 내고 담력을 내야 할 때와 장소는 오늘 성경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기를 결심할 때입니다. 매주 주일마다 이 시간, 이 예배의 시간을 기억하고 예배의 장소를 기억하고 예배의 자리로 나아갈 때 우리는 용기를 내어야 한다는 이야기예요. 담력을 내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에 우리들에게 변화가 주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예수님의 그 보혈을 통한 은혜, 그 은혜를 통한 참된 변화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 앞으로 나아오시기 바랍니다. 예, 그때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우리는 솔직함으로 또 자유함으로 하나님 앞에 담력을 가지고 온전히 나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 십자가를 기억하면서 우리들에게 담력을 주시고 우리들에게 주시는 그 변화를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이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